자, 오늘은 탈것 tier표를 만들어 볼 건데, 이 tier표에서는 탈것 효과에 속성 부여가 있다던가 추가 데미지 증가가 있다던가 하는 전투에 관련된 건 다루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이동 목적으로만 다룬 tier표임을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1tier 제트래곤입니다. 이속 1700, 가속 3300, 스태미너 100으로 스태미너가 굉장히 빠르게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게, 애초에 기본 이속이 다른 탈 것들이 가속하는 것보다 빠르기 때문에 가속을 쓰지 않고 그냥 다니시면은 스태미너 스트레스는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을 거예요. 자, 1tier 두 번째 윈드디어입니다. 이속 700, 가속 1050, 스태미너 100으로 기본 스펙이 이 친구보다 좋은 애들은 많습니다. 다만 윈드디어가 1tier로 꼽히는 이유는 2단 점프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점프를 할 때의 도약력과 체공 시간, 또 몸집이 작기 때문에 던전에서의 낑김이나 필드에서의 낑김이 없다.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윈드디어를 1tier로 뽑았습니다. 자, 2tier는 빙천마입니다. 이속 1000, 가속 1500, 스태미너 300으로 우월한 스태미너를 통해서 장기간 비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들어가는 친구는 그레이섀도우인데, 이 친구는 기본 스펙이 빙천마랑 똑같기 때문에 순수 이동 탈것으로서의 능력은 빙천마나 그레이섀도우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2tier 세 번째 켄타나이트입니다. 이속 900, 가속 1600, 스태미너 100으로 스탯 자체만 놓고 보면은 윈드디어보다 빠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윈드디어보다 tier를 낮게 설정한 이유는 같은 2단 점프임에도 불구하고 점프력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점, 몸집 자체가 크기 때문에 엔간한 구조물에는 대부분 낑겨서 지상 탈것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윈드디어보다 낮은 tier를 줬습니다. 자, 2tier 네 번째 팔라디우스입니다. 이속 800, 가속 1400, 스태미너 100으로 마찬가지로 윈드디어보다 스펙도 좋고 심지어 이 친구는 3단 점프가 가능해요. 그래서 윈드디어보다 강점이 있는 거 아닌가? 2tier 잘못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2단 점프인 윈드디어와 3단 점프인 팔라디우스를 비교를 했을 때 점프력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팔라디우스는 3번 뛰기 때문에 스태미너의 소모가 더 심해서 3번 뛰고 나면은 가속을 거의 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요. 몸집으로 인해서 지상 탈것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윈드디어보다 낮은 tier를 주게 됐습니다. 자, 3tier 파이린입니다. 파이린 같은 경우에는 이속 850, 가속 1300, 스태미너 100으로 전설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스펙이 상당히 높습니다. 점프가 2단이 아니라는 단점으로 인해서 3tier로 내렸지만 평지를 달린다는 기준 하에 파이린은 굉장히 높은 성능을 보이는 친구예요.
그리고 들어갈 만한 게 또 사라블랙인데 파이린이랑 기본 스펙이 똑같아서 탈 것으로서의 성능은 둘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3tier 세 번째 호루스입니다. 이속 1000, 가속 1400, 스태미너 230으로 비전설 날탈 중에서 GOAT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제트래곤을 타기 바로 직전에 호루스 쓰다가 제트래곤으로 많이 갈아타고들 하시죠. 자, 4tier 라인 주작, 시바, 적토조, 마그마 카이저, 한 이 정도 라인이 4tier 라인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이 4명 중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성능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아요. 5tier 라인에는 라이버드 들어갈 수 있겠고요. 페스키도 들어갈 수 있겠고, 썬도컨이랑 썬도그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썬도그가 윈드디어보다 기본 스펙이 우월히 뛰어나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면 윈드디어보다 낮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썬도그는 기본 스펙은 높지만 윈드디어보다 실질적인 성능은 떨어진다. 자, 번외로 여러분들이 이제 초반에 쓸만한 게 다크울프 들어갈 수 있겠고요. 버드래곤이랑 시로카바네 들어갈 수 있겠고, 나위트윙 들어갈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헬가루다까지 들어가면은 딱 맞을 것 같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탈 것의 전투적인 성능은 아예 그냥 고려를 안 했습니다. 오로지 이동수단 그 자체인 성능만 놓고 tier표를 매겼기 때문에 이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꽤 괜찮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